게으른 사람이 일을 잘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의외로 깊은 통찰을 담고 있다는 점부터 인정해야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게으른 사람이 일을 잘할 리 없을 것 같지만 실상은 그 반대일 때도 많습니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게으른 사람의 생존 본능. 게으른 사람은 태생적으로 움직임을 싫어합니다. 그렇다고 생존을 포기할 수는 없죠. 이때 중요한 게 바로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의 결과를 얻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다리를 쭉 뻗고도 리모컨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책상 위 물건이 손에 닿지 않는다면 몸을 일으키는 대신 손으로 바람을 일으켜 물건을 자신 쪽으로 끌어옵니다. 마치 매트릭스의 네오가 세상을 컨트롤하듯 이들은 자기 주변을 효율적으로 통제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데 천재적입니다. 업무에서도 마찬가지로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결과를 내는 방식을 찾아내는 것이 바로 그들의 특기입니다. 둘째, 창의력의 끝판왕. 게으른 사람에게 있어 귀찮다는 말은 그저 불평이 아니라 혁신의 신호탄입니다. 만약 상사가 오늘까지 이 일을 끝내라고 지시한다면 게으른 사람은 두 가지 길을 고민합니다. 이 일을 끝낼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은 몇 분인가? 다른 사람이 대신해줄 방법은 없는가? 이를테면 회사에서 보고서를 작성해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부지런한 사람이라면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보고서를 조금씩 작성할 겁니다. 하지만 게으른 사람은 일주일 내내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마감 전날 오후 10시쯤에 깨어납니다. 그래, 이제 시작해야지. 그러나 이때 이미 그의 머릿속에는 보고서 작성에 필요한 정보와 구조가 완벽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는 타이핑 속도만으로는 시간 안에 끝내지 못할 것을 알기 때문에 음성 인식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미리 만들어둔 템플릿을 활용해 시간을 단축합니다. 결국 일주일 내내 고생한 동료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마무리합니다. 셋째, 게으름의 완벽한 합리화. 게으른 사람은 모든 일을 하기 전에 깊은 고민을 합니다. 이걸 정말 해야 하나? 라는 질문을 반복하죠. 이게 게으른 사람의 철학입니다. 예를 들어 상사가 오늘까지 이 보고서 작성해라고 지시하면 부지런한 사람은 곧바로 일에 착수하지만 게으른 사람은 먼저 그 보고서의 필요성을 따져봅니다. 이 보고서가 없으면 회사가 망하나? 아니, 그럼 누가 진짜 이 보고서를 읽나? 대부분 안 읽지. 그 결과 보고서의 절반은 불필요한 정보로 채워지지 않고 필요한 내용만 간결하게 정리됩니다. 요약하자면 게으른 사람은 불필요한 일을 줄임으로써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넷째, 마감의 천재들. 부지런한 사람들은 마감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반면 게으른 사람은 마감 직전까지 가만히 기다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게으른 사람의 마법이 발동됩니다. 그들은 마감 기한의 극적인 압박 속에서 집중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며 모든 것을 단시간에 해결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견되는 또 하나의 특징은 게으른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보다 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방법을 찾아낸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시간이 부족하니까 이 방법밖에 없어 라는 절박함 속에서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해결책을 제시하곤 합니다. 다섯째, 위임의 미학. 게으른 사람은 일을 미루는 동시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길 방법을 본능적으로 찾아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내가 하지 않고도 끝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며 위임의 달인으로 거듭납니다. 팀 프로젝트에서는 일을 나누고 각자 맡은 부분만 잘하면 된다는 논리를 펼치며 자신은 주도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면서도 결과적으로 팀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아냅니다. 여섯째, 멀티태스킹의 귀재들. 게으른 사람들은 자신이 게으르다는 사실을 알기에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습득합니다. 한 가지 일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다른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을 계산합니다. 이를테면 보고서 작성 중인 척하면서 유튜브로 필요한 자료를 찾아보자와 같은 방식으로 여러 작업을 병행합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게을러 보일지 몰라도 사실 머릿속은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이를 통해 빠르게 결과를 내고 남는 시간에는 다시 느긋하게 쉴 수 있습니다. 일곱째, 기술 활용의 달인. 게으른 사람은 기술에 의존하는 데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귀찮은 일을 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가장 먼저 컴퓨터가 대신 해줄 방법은 없을까? 를 고민합니다. 업무 자동화 프로그램, 매크로, 심지어는 검색 엔진의 고급 기능까지 최대한 활용해 일을 가능한 한 기계에 맡깁니다. 한번 세팅해두면 나중에는 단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끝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천재적이죠. 여덟째, 일찍 집에 가고 싶은 본능. 게으른 사람에게는 또 하나의 강력한 동기가 있습니다. 바로 일찍 집에 가고 싶은 욕구죠. 이들은 일을 가능한 한 빠르게 끝내고 싶어 하므로 속도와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그 결과 업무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성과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홉째, 필요 이상의 일을 하지 않는다. 게으른 사람들은 완벽주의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 라는 생각으로 일을 마무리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일을 끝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이들은 과도한 노력 대신 필요한 만큼만 하고도 훌륭한 결과를 냅니다. 열 번째, 자기관리의 마스터. 게으른 사람들은 사실 자기관리에 굉장히 철저합니다. 오늘 일을 미루고 내일 게으름을 피우기 위해 그들은 미리 해야 할 일을 계산하고 준비합니다. 이들은 미루는 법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루틴을 개발하며 이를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룹니다. 결론적으로 게으른 사람은 효율성과 창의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게으름은 사실상 일을 잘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며 이를 통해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성과를 얻습니다. 게으름은 결국 그들의 생산성을 높이는 비밀 무기인 셈이죠. 이쯤 되면 게으른 사람들은 왜 일을 잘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명확해집니다. 그들은 게으름을 통해 세상을 더 효율적으로 바라보고 남들보다 더 나은 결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일을 잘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